현재 트박이 굉장히 엄청 핫한 트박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트박이 굉장히 핫한 트박이에요. 그러니까 왜 핫하냐? 지금 트박이 일단 200억 이상의 아이템이 3개입니다. 4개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트박 자체로도 굉장히 비싼 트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현재 이걸 이용한 사기가 있어요. 그 사기를 막기 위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200억이 넘어가는 아이템은 어떻게 거래해야 하나요? 따단. 자, 200억이 넘는 아이템을 거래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는 지금 이분이 저를 도와주실 분이에요. 자, 이분이 지금 저에게 팔려고 하는 거는 500억 상당의 특나모입니다. 왜 500억이냐? 스, 이 특나모. 자, 이거를 거래를 어떻게 하느냐. 자, 사기꾼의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초보자를 노린 방식입니다. 조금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에 속지 않아요. 아, 스스승이에요? 그러면은 800억도 넘겠네. 자, 초보자들은 잘 속아 넘는 겁니다. 자, 원래는 이제 돈을 이게 200억이라고 칠게요. 아, 이거를 뭐냐, 200억이라고 칠게요. 200억입니다, 이게. 만약 이게 200억이에요, 200억. 자, 이렇게 200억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일단 물품 먼저 주세요라는 얘기를 합니다. 나머지 400억 다른 캐릭터로 와서 드릴게요. 뭐라고 하느냐, 나머지 400억은 뭐냐, 400은 다른 캐릭으로 드릴게요 하면서 최종 확인을 누릅니다. 여기서 최종 확인 누릅니다. 이거는 백방 사기입니다. 이거는 백방 사기예요. 이거는 백방 사기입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는데 뭘 믿고? 이 사람의 뭘 믿고 최종 확인을 누르겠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바로 담보라는 겁니다. 200억을 주면서 특정 가격 이상의 아이템, 저는 특나무를 갖고 있어요. 특나무를 이렇게 같이 올리면은 이러면 400억인 거예요. 이러면 400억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 담보를, 그러니까 담보를 주고 물건을 받고 그리고 남은 돈을 주면서 담보를 받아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담보거래입니다.
20회 결과 특라모에 강특슈미 2개 잘 나왔네 그래도. 이게 바로 담보거래입니다. 혹은 계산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계산판도 가격이 꽤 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방이 신용거래는요, 신용거래는 사기가 진짜 많아요. 사기치기도 쉽고 이제 먹고 튀면 잡을 방법도 없어요. 거래를 확인한 거기 때문에 잡지도 않아요. 사기, 그러니까 게임 사기가 왜 있느냐, 그런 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수표와 풍신 200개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담보를 내도 그 담보가 내가 팔려고 하는 물품의 값에 턱이 안 될 때 거래를 누르지 마세요. 상대방이 친한 사람이라 되게 뭐라고 할 것 아니 뭐냐 되게 실망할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담보를 요구해서 상대방이 실망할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랑은 손절하십시오. 만약에 그 사람이 진짜 나쁜 맘 먹고, 아니 저랑 친한데 담보를 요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먹고 튀면은 그럼 영원히 손절이야. 그리고 여러분, 고가의 물건을 확인을 할 때는 무조건 아이템을 확인하고 거래를 하십시오. 무조건 확인하고 거래를 하세요. 물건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친한 경우라도 정말 상대가 완전히 뭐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돼도 정확하게 거래하는 게 맞습니다. 예. 정확하게 거래하는 게 맞습니다. 200억 이상 거래할 때 믿고 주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다 착하면 모르겠는데 아닌 분들도 있어서 그래요. 아닌 사람들도 있어서 그래요. 이걸로 인해서 사기를 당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요. 오늘도 사기 당한 사람이 리스본에서 나와서요. 예. 나와서 그래요. 예. 나도 이제 모두가 믿고 살 수 있는 아름다운 세상이면 좋겠지. 근데 아닌 사람들이 있잖아. 아닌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 오늘도 로나겔 증서가 나왔는데 로나겔 증서 얼마죠? 500억, 600억 합니다. 그거를 200억 받고 넘겨줬는데 튀었대요.
그런 게 있어서 그래요. 네. 수표 대신 투신 올리는 것도 알려주세요. 그거는 그냥 보면 알 수 있어요, 진짜. 근데 이걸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바로 거래 확인 누르는 게 좋아요. 여러분, 진품은 빨간색의 별 3개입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진품은 빨간색의 별 3개입니다. 진품은 빨간색의 별 3개예요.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좀 안 좋은 이야기지만 그래도 예방하는 데에는 좋은 영상인 것 같네요. 여러분, 사기는 본인이 직접 머리를 쓰셔야 됩니다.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직접 보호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절대 잊지 마세요.